할인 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하이패스 선불 충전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무기명식이라 편리하고 6% 할인된 7,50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8,000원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차량용 고급 가죽 파우치. 햇빛 가리개에 장착하여 하이패스 카드, 카드, 영수증 등을 깔끔하게 수납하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하이패스 걱정 끝. 하이플러스 자동충전 하이패스카드 베이직, GREEN 4개 세트로 편리하게. 넉넉한 수량에 47,600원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연회비 없이 편리하게 SIM 하이패스 자동충전 카드로 더욱 스마트한 운전을 시작하세요. 18,400원으로 하이패스 이용료 걱정 없이 즐거운 드라이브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만도 AP500S 하이패스 단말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한 설치와 사용으로 편리한 운전을 돕는 이 제품을 지금 바로 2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하이패스 카드와 USB 케이블까지 포함.